나노기술은 지금 현재 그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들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가지고 나노기술 분야에서 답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분자 원자의 세계에 들어가면 소재의 특성이 전혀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선진국들은 나노기술 세계 제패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들을 많이 하는데 약 30년, 40년 정도 노력을 해보니까 나노 세계는 너무 어려운 거예요. 측정하는 기술도 제대로 발전되어 있지 않고 나노 소재를 만드는 제조 기술도 아직 제대로 발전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노 기술에서 나오는 그 베네핏은 굉장히 꿈은 큰데 실질적으로 만들어내는 내용은 아주 미약합니다. 그런데 저희 에펙셀은 이런 전자 반도체를 비롯해서 의약품이라든지 태양광이나 항공우주산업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식품산업이나 철강 분야라든지 생명공학 전 산업 분야에 저희가 나노기술을 다 접목해서 제조혁명을 일으켜가고 있는 회사가 저희 에펙셀입니다. 그리고 기존 제조 기술이 다 이제 무용지물이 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파괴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